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상황동사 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상황동사와 참여동사 두 가지가 동사에는 있습니다. 기본적인 동사 외에 그 동사들을 지금까지 배웠잖아요. 막동사, 움동사, 마동사, 망동사, 이 기본적인 네 가지를 배웠는데 이 네 가지를 또 놓고 봐서 상황동사와 참여동사라는 걸 두 가지로 또 나누게 됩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를 어떤 뜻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황동사라는 것은 영어로 circumstantial verb인데요. Circumstantial이란 말은 한국말로 하면 주변이라든지 또 circumstance니까 상황 이런 것도 되고 원주에서 또 이게 원주 방향으로 바깥으로 나가는 주변이라는 뜻도 됩니다. 그런데 제가 판단하기로는 필리핀의 상황도 이 circumstantial verb를 쓸 때에는 주로 상황적인 측면에서 많이 쓰거든요. 이런 상황이었었네 라는 이런 것 때문에 주로 많이 써서 주변 동사라고 하기보다 상황동사가 낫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상황동사란 말을 붙였습니다. 실제적으로 단어를 좀 찾아봤지만 그렇게 적합한 단어가 나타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상황동사라고 명칭을 했지만 뭐 더 좋은 단어가 있으면 또 말씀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여기서부터는 상황동사란 말을 쓰겠습니다. 상황동사, 참여동사가 두 가지가 있는데 참여동사는 7과에서 말씀드리고 상황동사는 지금 6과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상황동사는 어떨 때 쓰는지 한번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circumstantial verb는 상황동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주로 어떨 때 사용하느냐 하면 주어에게 의도적이지 않은 상황. 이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의도적이지 않아야 됩니다. 의도적일 때는 막이라든지 움이라든지 그 다음에 마, 망 이런 걸 씁니다. 그렇지만 의도적인 느낌이 없다. 그냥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네 라는 intentional 하지 않고 unintentional입니다. 기본적으로 circumstantial은 unintentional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설명하는 것이 not voluntary, not voluntary 라는 것이고 happened, 어쩌다 보니 발생했네. 또 accidentally, 사고적으로 그냥 이렇게 보니까 발생이 됐네, 이런 뜻으로 주로 쓰입니다. Unintentional이라는 것은 이제 필리핀 사람들하고 얘기하면 이렇게 돼버렸잖아. 이렇게 돼버렸는데 뭐 어쩌라고 이런 뜻일 때가 이 상황동사를 씁니다. 그래서 주로 필리핀 사람들하고 이 상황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의도적이라면 내가 의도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책임을 지는 것이고, 의도적이지 않다는 것은 내가 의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도 어쩔 수 없었어 라는 할 때 이걸 씁니다. 내가 그래서 um이나 mag이나 이런 다른 동사들은 그다음 수동태까지 다 포함을 해서요, 의도적입니다. 그러나 이 상황동사에 들어가면 의도적이지 않습니다. Unintentional. 이거를 뒤집어서 말하면 내가 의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어쩔 수 없었어. 즉 나에게 책임이 없어 라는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들은 이제 아떼라든지 또 사고를 쳤는데 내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예를 들어서 뭐 태풍이 왔었다. 그래서 뭐 집이 무너졌네. 사고가 났는데 차가 보니까 저기 퍼져 있네. 뭐 이런 것들을 다 내가 의도하지 않았죠. 상대방이 의도할 수는 있지만 내가 의도하지 않은 것은 다 상황동사를 씁니다. 그래서 해석은 어쩌다가 뭐뭇을 했네? 이럴 때 우연히 벌어졌네? 뜻하지 않게 뭐뭇이 발생하였네? 등으로 해석을 합니다. 요거는 간단하게 돼버렸네? 이럴 때 씁니다. 이렇게 됐잖아. 이런 상황이야 라고 말할 때 이걸 그냥 상황동사를 씁니다. 그리고 주로 상황동사의 시제는 과거에 많이 사용됩니다. 현재도 뭐 되어지고 있잖아 이럴 때 상황동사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로 과거에 많이 사용되어지고 이제 미래 시제를 쓸 경우에는 할 수 있다, be able to 라는 가능성, 잠재성이 있는 상황이 되었을 때 사용하기도 하는데 이때는 할 수 있다라고 해석하면 된다. 그러니까 우연히 벌어질 거야 라는 뜻이 아니라 그렇게 되면 그렇게 할 수 있어 이렇게 할 때 미래에 쓸 때는 할 수 있다라는 상황에 내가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 들어가지만 과거나 현재일 경우에는 내 책임이 없다. 이럴 때 씁니다. 요 두 가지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두 가지 사용됩니다. 요건 잘 기억을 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것은 상황에 따라 달라지고 또 부사나 수식어, 문장 전후 관계를 보고 파악할 수 있다. 그래서 어떨 때는 과거지만 뭐뭐 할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는 해버렸네 라고 해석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근데 어떤 특정한 문장에 들어가면 또 할 수 있었었어 라는 뜻으로 쓸 수도 있으십니다.
자, 그 상황동사는 비의도적 상황입니다. 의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벌어졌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명령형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의도적으로 뭐뭐 해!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명령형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상황동사를 만드는 법을 보시겠습니다. 이 상황동사 base mode가 있는데 기본형을 마나 um동사일 경우에는 상황동사 접두사 root word에다가 maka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Maka. Maka를 집어넣으면 뭐뭐 됐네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막동사는 이 막이 들어갔기 때문에 막에는요 빡이 들어갑니다. 빡이 들어가서 maka, 여기 maka가 있죠. Maka 그대로 쓰시고요. 여기 막이니까 빡을 쓰셔갖고 막동사에서 온 상황동사라는 것을 알려주시면 됩니다. 그 여기네 또 이제 M동사나 망동사 같은 경우에는 makapang, 여기에 MBP에는요, BP에는 M을 쓰시고 NDRLST, 드랄리스트에는 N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M이나 N, 여기 makapang에 쓰시면 되고, 왜냐하면 망동사에서 왔다는 걸 표시해야 되기 때문에 makapang, 그다음 막동사에서 오면 makapak, 마동사나 um동사에 오면 maka. 그러면 여기 여러분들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 막동사에서 나온 동사를 makapak으로 쓰니까 그러면 막동사에서 온 동사인지 내가 알아야 됩니다. 마동사인지 um동사인지를 또 알아야 이 maka를 사용이 가능하고요. 또 망동사인지를 알아야 makapang을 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제가 아까도 계속 이전 강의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um동사인지 막동사인지 망동사인지 마동사인지 M동사인지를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요 마하고 um은 같은 계열일 수 있습니다. 막은 또 다른 계열이고 M동사나 망동사는 다 maki, mang, mang 이렇게 그런 계열로 다 사용되기 때문에 요거는 같이 이렇게 makapang 쓰고요. 막동사일 때는 makapak, 그 다음에 마나 um동사일 때는 maka를 씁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상황동사는 기본형이 뭡니까? Maka입니다. 그러니까 maka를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상황동사는 maka다.
그리고 막, makapag, 망동사는 makapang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예를 보시겠습니다. Basa는 읽다지요. um동사가 들어갑니다. 읽다. 그러면 um동사는 maka가 들어가죠. 그럼 여기가 makabasa. 그럼 여기에 미래형으로 쓰면 be able to read고 과거나 현재형으로 쓰면 happen to read. 뜻은 어떻게 되냐면요. 읽어버렸네? 어느새 읽었어? 너 다 읽었네. 그럴 때 happen to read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makabasa 그러면 makabasa ako 나 읽을 수 있어. 그러면 be able to read가 됩니다. 이건 명령형이나 미래형 makakabasa ako 나 책 읽을 수 있다니까 이럴 때 makakabasa 이렇게 씁니다. 미래형일 때요. 그 다음에 magluto 그러면 이건 막동사지요. 요리하다. 부엌에서 사용하는 것들은 다 mag을 쓰죠. 그럼 magluto. 그럼 magluto로 쓰면 여기 luto가 요리하다인데 그럼 mag 들어가니까 makapagluto가 됩니다. Makapagluto 요리할 수 있다. 요리해버렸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Mamalengke 요거는 망동사지요. 망동사. 그러면 mamalengke 시장을 가다 망동사인데 palengke 어근이 palengke고요. 그러면 makapamalengke 이렇게 하시면 makapamalengke siya 그녀는 makakapamalengke 그녀는 시장을 갈 수 있을 것이야. Nakapamalengke 시장을 가버렸네. Nakapamalengke siya 그녀는 그 사람은 시장을 가버렸잖아. 시장을 봤잖아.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한번 maka를 어떻게 하는지 하나하나 예를 들면서 보시겠습니다. 명령형은 없다 그랬죠. 명령형은 없습니다. 명령형 없고 과거에 nakabasa maka에서 naka 되면 과거형이 되죠. Nakabasa si Mary. 메리는 읽었어요. Kahapon 어저께 ng aklat 책을 읽었어요. 그 다음에 현재형은 그러면 ka를 한 번 더 하면 되죠. Nakakabasa siya 그는 책을 읽어버렸네. 아, 읽고 있네. 어? 책을 읽고 있네. 이렇게요. Ng aklat sa bahay 그의 집에서 책을 읽고 있었네. 미래형에서는요. Makakabasa 읽을 수 있을 것이야. Makakabasa ka ng bukas 내일 너는 책을 읽을 수 있을 것이야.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요거는 이제 maka 동사에서 basa, 읽다라는 단어를 채택했을 때 그렇게 되고요. 이제 B에서 makapag, 막동사에서 그럼 magluto 이렇게 하면 되죠. 요리하다. 그 한번 예를 보시겠습니다. 여기 또 명령형은 없죠. 그러면 과거형에는 naka를 씁니다. Nakapag, nakapagluto. 요리했어? 요리해버렸잖아. Si Mary, 메리는 요리를 해버렸네. Kahapon 어제. Nakakapagluto 어쩌다가 요리하고 있어. 요리하고 있잖아. Siya 그가 요리하고 있잖아. Ng adobo, adobo를 sa bahay 그 집에서 요리하고 있네. 이렇게 하면 되시고요. 미래형 makakapagluto 요거는 막 요리할 수 있을 것이다. 내가 makakapagluto ka bukas 내일 요리할 수 있을 것이야. 네, 이렇게 makakapag 막동사니까 makapag 이렇게 했습니다. 빡을 씁니다. 그러므로 이게 막동사인지 움동사인지 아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makapang 쓸 때는요. 명령형 또 없죠. 과거형은 nakapamalengke si Mary, 메리는 시장을 갔었어. Kahapon 어제. Nakakapamalengke 그가 siya 그가 집에서 지금 그가 지금 시장에 가고 있어. 그 다음에요. Makakapamalengke ka 내가 갈 수 있을 것이야. Bukas 내일 갈 수 있을 것이야. 이렇게 그래 요렇게 pamalengke nakaka makakapamalengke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상황동사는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네, 했네 라고 했을 때요. 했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미래를 쓰면 할 수 있어. 두 가지 해석입니다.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상황동사 다음 2편에 가서 좀 더 자세한 예문을 살펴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따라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